안녕하세요. 안전한 투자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TV입니다.
네, 7월 14일 목요일입니다. 드디어 미국 CPI 인플레이션율 발표가 되었고요. 실제치 9.1%로 컨센서스 8.8% 상회한 수치가 나왔습니다. 전월 6월 8.6%보다 더 높은 수치로 발표가 되었고요. 미국 인플레이션율 9.1%로 40년 만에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했고 9%대로 상승하면서 부담스러운 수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미국 인플레이션율 발표되고 보스틱 연준의원 연설이 있었는데 모든 것이 진행 중이다 이야기를 하면서 7월 28일 100bp 금리 인상 가능성도 시사를 했습니다. 2주 남은 미국 금리 인상, 75bp 금리 인상은 확정적인 거고 1% 100bp도 올릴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미국 인플레이션율 9.1% 역대급 수치 나오고도 미국 주식 코인 당장에 하락은 했지만 그다지 하락폭은 크지 않고 오히려 미국 인플레이션율 발표한 다음에 코인 시장은 소폭 반등을 하고 있고요. 비트코인 19,700달러 플러스 1.3%, 이더리움도 하루 전보다 3.3% 상승해서 1,080달러입니다. 리플, 솔라나 메인 알트코인도 비트코인, 이더리움 따라서 반등을 했고요. 미국 월가에서는 인플레이션율 정점이다. 국제유가 6월에만 유독 높아서 7월부터는 내려갈 것이다. 7월 인플레이션율 정점론이 부각이 되는데 무엇보다 7월 3주차부터 테슬라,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빅테크 어닝이 있기 때문에 이런 기대감으로 주식코인의 하락폭은 상대적으로 작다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구간이 올해 1월 미국 인플레이션율 발표할 때하고 매우 비슷한 구간이고요. 1월에 미국 인플레이션율 7% 전월 6.8%보다 더 높은 수치 나오고도 오히려 빅테크 4분기 어닝 기대감으로 반등이 났습니다. 여기 차트에서 보시면 크게 하락했다가 소폭 반등을 했죠. 무엇보다 당시에 보면 이미 고점부터 두 달간 하락 많이 해서 비트코인 4만 달러대로 떨어졌는데 더 떨어지기 어렵고 미국 인플레이션율 정점론 당시에도 나오면서 살짝 반등을 했습니다. 하지만 1월 말 빅테크 earning surprise보다는 보통으로 비트 정도에서 끝나고 2월부터는 호재가 없었기 때문에 당장에 꼬시기로 상승을 했다가 폭락을 했었고요. 1월하고 마찬가지로 7월은 미국 기업들 어닝 기대감으로 살짝 반등이 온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이번 주 펩시콜라, 펩시코도 실적이 어닝 비트로 기대 이상 잘 나왔기 때문에 미국 주식들 실적 기대감으로 짧게 정도 반등이 났다 볼 수가 있고요. 하지만 7월 28일 미국 금리 인상 2주나 남았고 최소 75bp는 금리 인상할 것이 확실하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코인 함부로 매수하는 것은 리스크가 크고요. 인플레이션 발표되고 2일에서 3일 정도는 있다가 폭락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월가 전문가들도 좀 더 시장을 지켜보면서 2, 3일 정도는 분석을 한 다음에 추가 매수나 매도를 결정을 할 듯 하고요. 미국 금리 인상 2주밖에 남지 않았고 인플레이션율도 9.1% 너무나도 높은 수치 났기 때문에 절대로 큰 비중으로 투자를 하시면 안 된다 볼 수 있습니다. 7월 28일 금리 인상하고 8월은 빅테크 호재도 없기 때문에 며칠 있다가 큰 변동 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바이든 대통령 이스라엘 방문을 시작으로 이틀 뒤 사우디 추가 방문하고 석유 증산 협상을 할 것이다 뉴스가 났습니다. 미국 인플레이션율은 높게 나왔지만 사우디 방문 이런 긍정적인 합의를 이끌어낼 수 있다는 기대감으로 미국 증시도 나스닥 마이너스 0.15%, S&P도 마이너스 0.45%로 하락은 크지 않았고요. 빅테크 중에서도 구글 진한 빨간색 마이너스인데 구글이 채용 늘리지 않겠다고 발표를 하면서 구글만 하락폭이 컸지 애플은 145달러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미국 연준이 아무리 금리 인상을 해도 7월 빅테크 어닝 호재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방어를 잘하는 모습이다 볼 수가 있고요. 석유 가격도 96달러로 0.5% 조금만 상승을 하면서 인플레이션율 쉽게 안 잡힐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선 미국 CPI에 발표된 수치 보면 9.1%로 40년 만에 가장 높은 수치까지 상승을 했고요. 전체 CPI보다 석유, 식료품 변동성 큰 종목을 뺀 근원 물가는 3개월 연속 하락 추세인데 석유 가격이 가장 중요한 수치이기 때문에 근원 CPI 하락은 미국 금리 인상에 크게 영향을 못 미칩니다. 7월은 이미 인플레이션율 발표되었고 8월이 중요한데 8월은 7월 석유 가격 100달러 아래였기 때문에 큰 폭의 하락은 안 하겠지만 소폭 상승 추세 정도는 꺾일 것으로 시장이 예측을 하고 있고요. 작년 10월 6.2%로 10월부터 본격 인플레이션율 상승을 했기 때문에 9월까지는 여전히 높은 물가가 예상이 됩니다. 7월 28일 금리 75bp나 100bp 올리고 9월에 50bp 추가로 금리 인상 나올 수가 있고요. 미국 인플레이션율 이번에 많이 오른 품목들을 보면 첫째로 외식 가격이 많이 상승을 했고 6월 국제유가 120달러 상승에 에너지 섹터 가솔린, 천연가스 가격도 상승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맨 아래에 있는 대중교통도 2.1% 전월 대비 상승을 했고요. 대신에 물가 상승으로 인한 소비 위축이 시작되었고 중고차, 신차, 자동차 판매는 상대적으로 줄어들었고요. 가솔린 가격이 올라서 자차 이용률이 줄어들었다는 거죠. 미국 인플레이션율 역대급 발표되고 미국 7월 28일 금리 인상은 100bp 가능성이 74%로 폭등을 했습니다. 하루 전 9%대로 75bp 금리 인상 가능성이 우세를 했었지만 75bp 금리 인상 가능성은 오히려 25%로 크게 하락을 했고요. 미국 연준 금리 인상 2주 남겨두고 있는데 FedWatch 수치가 가장 정확합니다. 6월 미국 연준 75bp 금리 인상 유일하게 잘 맞추었던 일본 노무라 증권도 7월 100bp 연준의 금리 인상 할 것이라고 속보를 보냈고요. 연준의 파월 의장이나 브레이너드 부의장 데이터를 중시하기 때문에 9.1% 금리 인상에 대한 정확한 방향성을 시장에 제시해야 될 듯 합니다. 6월 16일 75bp 금리 인상할 때도 월가 언론을 통해서 속보를 보냈는데 다음 주면 100bp 금리 인상 하는지 안 하는지 가닥이 잡힐 듯 하고요. 특히나 이번 주 TSMC, 블랙락, JP모건, 모건스탠리 같은 금융기업들부터 실적이 보통 어닝 비트 정도만 해준다면 100bp 금리 인상 가능성은 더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거시경제 상황이 최근까지 애매할 때는 고래들 세력들 움직임이 중요한데, 고래들 최근 비트코인 22,000달러 고점 찍고 2만 달러 넘어서는 순간 대량의 비트코인 물량을 개인에게 다 넘겼다 볼 수가 있고요. 6월 폭락할 때 17,500달러에서 저점 잡고 최근 반등장에 거의 다 팔았습니다. 7월 13일 미국 인플레이션 발표하는 당일에는 고래들 오히려 추가 매도는 없었고요. 빅테크 어닝이 나스닥 코인 받쳐줄 것이라는 판단하에 비트코인 2만 달러 아래에서는 추가로 매도는 안하고 있고요. 차트에서만 봐도 올해 2월, 3월에 비해서 고래 매도량이 6월 2만 달러 폭락 이후 크게 상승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7월 2주차 기관들 코인 매매 현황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비트코인 마이너스 1.7 밀리언 매도를 했고 이더리움 7.2 밀리언 추가로 매수를 했고요. 거기에 반해서 비트코인 숏 포지션 매수는 6.3 밀리언으로 역대급으로 많은 자금들이 비트코인 숏 포지션에 들어가 있습니다. 비트코인부터 전체 알트코인들 추가 하락에 베팅을 많이 했다는 거죠. 이더리움 매수량이 다시 증가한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솔라나 작년에 매수 비중 크게 늘렸지만 최근에는 솔라나 기관 전체 보유량은 100 밀리언으로 거의 다 팔았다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더리움 거래량도 적기 때문에 이더리움 수수료 싸지고 속도도 빠르기 때문에 굳이 솔라나까지 갈 필요가 없다고 하는 거죠. 코인시장 단기에 크게 상승하기 어렵고 횡보 거칠수록 이더리움만으로 충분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 나올 수가 있습니다. 또 이더리움 2.0 올해 말이나 내년에 완성이 되면 다음 대세 상승장에서도 이더리움 가격 상승이 긍정적일 듯 하고요. 매매 차트에서 보면 특히 3주 전 비트코인 2만 달러 폭락 올 때 23,000달러 여기 구간에서 세력들이 매도를 많이 했습니다. 비트코인 2만 달러 최근에 하락했을 때는 24주 되돌아봐도 거의 없는 구간이다 볼 수 있고요. 여기 초록색 매수한 것은 비트코인 숏 포지션이 대부분이다 볼 수 있습니다. 현물은 거의 매수를 안 하고 있죠. 세력들 현물 매수가 언제 시작하는지가 중요한데 차트에서 보시면 이 정도까지는 상승을 해야지 세력들이 코인 반등을 기대한다 볼 수 있습니다. 최근 2만 달러 구간도 세력들 매수는 아니고 매도하는 구간이다 볼 수가 있고요. 이번에 미국 인플레이션율 발표 9.1% 크게 상승을 하면서 단기에 추가 상승 여력보다는 하락폭이 더 커지고 매수 타이밍 잡기가 쉽지 않다 볼 수 있습니다. 7월 14일 TSMC, JP모건, 모건스탠리 어닝 있고 그 다음 블랙록하고 웰스파고 반도체 금융기업들 어닝이 집중이 되어 있고요. 또 다음 주 테슬라 2분기 어닝 호재는 있지만 7월 21일 ECB 유럽도 금리 인상 25bp 예정이기 때문에 어닝 잘 나온다고 해도 반등 여력은 제한적이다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